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 10장 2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여러분, 우리 사탄의 몇 가지 특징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의 길을 막고 그들을 공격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우는 사자처럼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 돌아다닌다고 표현을 하죠. 이 사탄의 무리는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최선을 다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고 있는 걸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봅니다. 이 사탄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남부 동맹들과 싸우러 갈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태양을 멈추게 한 여호수아의 기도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나타났을 때 사탄의 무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피해 동굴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가나안 왕들과 싸움에서 그런 환경과 상황을 보지 않고 최선을 다해 끝까지 싸울 때도 사탄의 무리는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하고 있다고 해서 싸움을 멈출 때 그들은 도망하여 기회를 엿봅니다. 끝까지 사탄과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구하면서 싸울 때 그들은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서 그 존재를 완전히 감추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 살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살 때에 사탄은 활동하지 못합니다. 교회가 살아있고 기도가 능력 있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주님의 은혜가 넘칠 때 사탄은 없는 것이 아니라 숨어서 활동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 속에 부패한 성품 속에 숨어서 기회를 엿보면서 유혹을 하는 것이죠. 생각 속에 거짓말과 이간질과 두려움과 불신의 씨앗을 뿌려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삶이 느슨해질 때 습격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에 서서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기도할 때 사탄은 활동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태양을 멈추게 하는 여호수아의 그 믿음의 기도도 사탄을 동굴에 가둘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왕들이 동굴에 들어갔을 때 돌로 동굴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파수꾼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을 치렀고 모든 백성이 그곳에 함께 모였습니다. 다섯 왕을 끌어내서 그 지휘관들로 하여금 왕들의 목을 직접 발로 밟으라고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백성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능력을 체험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리가 다시는 활동하지 못하도록 죽이고 다시 동굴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이제 다시 활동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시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와 대적하는 무리를 이렇게 멸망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영적 싸움은 끝까지 해야 합니다. 도중에 방심하거나 중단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방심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죠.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시편 139편의 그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명의 그 길, 축복의 길, 평강과 은혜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세주 되심과 나의 주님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고 죄와 사탄의 장애물을 살피고 시편 기자처럼 나를 말씀으로 살피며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의 그 길을 걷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는 작은 것으로 나도 모르게 시작됩니다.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각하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 죄는 그래서 열매를 낳습니다. 구조를 만듭니다. 나에게서 끝나지 않고 가정을 파괴하죠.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들을 파괴해버립니다. 이렇게 사탄은 이간질과 거짓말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차단시켜버립니다. 교만과 불순종으로 자기의 노예를 만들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고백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죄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받은 축복의 삶을 구체적으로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그 파멸의 인격체인 사탄이 오늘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믿음의 길에서 말씀과 사명의 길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태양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믿음의 기도와 기적의 역사를 통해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삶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승리하지 않고서는 사명의 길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해서 우리가 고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승리하지 않고서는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고백되어야 하는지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사탄은 우리를 집요하게 공격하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이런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걷다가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는 이 죄의 문제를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